일어나자마자 노트북을 켠다. 어디 보자. 오늘은 좋은 구직 정보가 있으려나 기대하며 찾아보지만 마땅한 곳이 없다. 젠장 답답하다. 저곰은 출근하고 저곰은 운동 가고 저곰은 커플이고 나만 백수고. 에휴.
오만백! 멍하니 뭐하고 있어? 눈으로만 출근하지 말고 몸도 같이 움직여라. 오만백!
알았어, 갈게 갈게. 아씨, 여기 아니지. 다시 마음을 다잡고 해보자.
밥이나 먹어라, 인간아. 오늘 반찬은 아주 현실적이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도 제겐 너무 현실적입니다. 길이 안 보이네요. 이 만배기가 만보기가 될 수 있게 힘이 되어주세요. 감사합니다.